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예, 십칠 절부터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주의 영광을 보게 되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한다는 거예요. 주의 영광을 보게 될 때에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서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주의 영광을 보게 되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한대요. 이것이 우리를 주님이 구원하시는 이 거듭남에 대한 것입니다. 거듭남은 주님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들에게 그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옛 본성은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이잖아요. 그런데 믿는 자들에게 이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영원한 생명을 어떻게 얻냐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주님은 영이십니다. 주님은 영이니까 우리가 볼 수가 없죠. 주님의 영이라서 볼 수가 없는데요. 그 영광을 본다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이, 이 찬송가 가운데요. 주의 영광을 본다는 찬송이 참 많아요. 그 찬송가가 뭐냐면 그 찬송가를 쓴 사람들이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된 사람들이에요. 주의 영광을 봤을 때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죠? 그의 영광을 보게 되는 사람들, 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오늘 이 말씀을 이 아침에 보고 있습니다. 어디냐면은 요한일서 삼 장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지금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지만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분이 나타나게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알게 된대요. 그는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주님을 보게 된다는 게 무엇인지 성경을 또 계속 보고자 합니다. 시편 십칠 편 십오 절이에요. 다윗은 이렇게 말해요. 시편 십칠 편, 시편 십칠 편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의 손으로 나를 구하소서. 그들은 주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예, 우리가 오늘 읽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고린도후서와 요한일서의 사도 요한이 말하는 부분이 똑같아요. 뭐냐면 지금 다윗이 시편에 이 세상에서 살아있는 동안 그들의 분깃을 받은 사람들에게서 주님의 손으로 나를 구해달라는 거예요. 왜 그들에게서 구해달라고 하죠? 이 세상에서 분깃을 받은 사람들, 그들은 누구냐면 주님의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이 사람들이 바라는 바고 이걸 복인 줄 알잖아요. 그들은 주님의 배물, 재물로 배를 채우고 자녀로 만족하고 그들의 남은 산업을 그들의 어린이들에게, 어린아이들에게 물려주는 자니이다. 여러분, 이게 사, 세상에서 복인 줄 알잖아요. 그것은 사실은 구약에서 말하는 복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있잖아요. 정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이 땅에서 재물을 추구하고 자녀들에게 만족해서 그들에게 나뉘어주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오늘날 수많은 이 목회자들이 보여주는 것이 구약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인생의 목표는 성취가 아니에요. 인생의 목표는 변화예요. 회개는 변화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들에게서 자기를 구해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의 삶도 그렇게 되지 않기를 구해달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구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많아요. 그것이 육신의 삶, 육신의 열매, 육신의 목표를 가지고 기독교인들이 살고 있어요. 정말 한국 교회는 지금 잘못 나가고 있죠. 잘못 인도받고 있어요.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고 인도를 받고 있어요. 그 결과는 같이 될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십삼 절을, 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예, 여러분 인생의 목표는 성취, 성공이 아니라 변화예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들에게요, 빨리 필요한 그런 물질과 가정, 집과 그런 재산들을 빨리 얻게 하시나요? 주님이 우리에게 이끄시는 길은요, 오히려 그런 것을 잃어버리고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실망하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왜요? 놀랍게 그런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요, 우리는 주님으로 만족하게 돼요. 인생의 목표는 성취가 아니라 변화예요. 아브라함은 그가 죽, 죽을 때에 사라가 죽는 순간 막벨라 굴을 겨우 사요. 아직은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래서 자기 아내가 죽을 때 그 막벨라 굴을 그때서야 사요. 재산이 없는 거예요. 그는 히브리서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돌아갈 성이 있었지만 하늘의 도성을 바라봤기 때문에 돌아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요. 이삭은 아버지 덕분에 백 배나 부유하게 돼요. 그래서 이삭은 많은 걸 누리게 돼요. 그런데 이삭은요, 어, 죽게 되었을 때에 자기 아들 에서에게요, 먹을 것을 해오라는 거예요. 내가 곧 죽으니까 맛있는 음식을 가져오라는 거예요. 놀랍게 이삭의 마지막 모습은요, 눈이 보이지 않아서 그, 그렇게 돼버려요. 눈이, 눈이, 눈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도 바뀌어, 바뀌어지게 되고, 근데 이삭은 죽을 때까지 모든 걸 얻었지만은요, 단 하나를 얻지 못했어요. 이삭은 새 이름이 없어요. 아브람은 아브라함이 됐어요. 믿음으로 그의 이름을 주님이 바꿔주셨어요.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근데 이삭은요, 이삭은 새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구약 성경에 이삭이란 말이 이 요엘 아모스에 나와요. 이삭이란 말이. 근데 그때 뭐라고 책망하냐면 이삭의 산당들아 라고 책망해요. 왜 하필이면은 이삭의 산당이라고 했겠어요? 사람들이 소유, 성취를 가지고서는요, 우상숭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의 산당이라고 말을 해요. 근데 야곱은요, 야곱은 가진 게 없어요. 야곱은 사랑하는 아내도 먼저 죽고 그가 사랑하는 아들도 없어져 버려요. 요셉이 사라져 버려요. 야곱은 계속 잃어버려요. 마지막에는 남은 베냐민도 애굽, 애굽에다 두고 와야 돼요. 계속해서 주님이 야곱에게 잃어버리게 만들어요. 근데 그에게는 단 하나를 얻어요. 뭐냐면 새 이름, 이스라엘이에요. 그 어려운 인생을 살아온, 험악한 인생을 살아온 야곱에게 주님이 주시는 것은요, 어떤 소유가 아니라 새 이름을 얻어요. 놀랍게 그의 이름이 그들의 조상의 나라가 돼요. 이스라엘. 아니, 자기가 그 어려움을 겪을 때 특별히 얍복강에서 환도뼈가 부서지잖아요. 환도뼈가 부서지는 것은 아픔이잖아요. 근데 그 고통 속에서요, 놀랍게 이 고통, 부서짐, 그리고 힘이 없어져 버려요. 근데 그때 새 이름을 얻어요. 왜 하나님께서 눈물로 축복해달라고 했던 야곱에게 그가 구했던 축복은 뭐겠어요? 예, 우리가 생각하는 그 축복이 아니잖아요. 야곱이 얻은 축복은요, 허벅지 관절이 미골되고 아팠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허벅지 관절을 아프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는 그날부터 평생 다리를 절었어요. 아니, 평생 다리를 저는 게 왜 축복이죠? 그리고 왜 새 이름을 그때 주, 주었죠? 왜? 야곱은 도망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서를 피해서 도망갔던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은요, 얍복강에서 에서를 다시 만나야 돼요. 놀랍게 그에게 주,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는 이거예요. 네가 눈물로 구하는 축복, 그 축복은 부서짐이야. 그 축복은 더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아예 낮아지는 거야. 이제부터 너는 평생 다리를 절게 돼. 그것이 너에게 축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 안에서 야곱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은 소유가 아니라 변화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들에게 삶에 어려움을 주세요. 뭐냐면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변화시키세요. 사람들이 기쁨으로 변화된다는 말은 별로 안 하죠. 그런데 아픔으로 주님이 우리를 변화시켜요. 그래서 회개는 아픔이에요. 회개는 이 마음 가죽을 베는 거예요. 그 아픔 속에서 사람들을 주님이 변화시켜요. 이것을 지금 읽은 말씀 시편 십칠 편 십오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다윗은 놀랍게요, 왕이 됐지만 그가 왕으로서 누림, 소유, 부를 구하지 않았어요. 그는 지금 말한 대로요, 다윗은 평생 한 가지를 구했어요. 그것은 뭐냐면 주님의 전에서 주님의 형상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그 다윗은 시편 백오십 편을 쓰면서요, 어, 다른 사람을 변화시킨 것이 아니라 다윗이 변화받아요. 다윗처럼 보이지 아니하는 그리스도의 형상, 다윗은 그렇게 변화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 사는 동안에 우리가 얼만큼 변화를 받았습니까? 변화를 받는 것이 회개고 변화를 받는 것이 구원이에요. 오늘의 마지막 구절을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에요. 고린도전서는 이 부활장인데요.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구 절입니다. 예. 우리 사십팔 절 사십구 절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예, 이것이 변하고 이것이 거듭남이에요. 거듭나는 것은 하늘의 형상을 입혀준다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입니다. 여러분, 이 긴 인생 동안에 주님은 우리를 야곱처럼요, 우리를 변화시켜요. 세상의 힘은 약하게 약하게 만들어요. 특별히 환도뼈를 치는 것처럼요, 어, 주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을 부숴버리세요. 그럴 때 우리는 야곱처럼 변화받아요. 야곱은 모든 걸 잃어버렸는데요. 그 식구들이 먹을 것을 위해서 애굽에 가잖아요. 놀랍게 애굽에 가서 하는 일이요, 제일 먼저 바로 왕을 축복해요. 왜 그렇습니까? 그가 바로 왕을 축복하게 되는 영적인 권세를 얻게 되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잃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둘 다 얻으려고 한다면 롯처럼 부끄러운 구원에 머물게 돼요. 롯은 모든 걸 잃어버리고 겨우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가정과 일터 속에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절망과 고통들이 있습니다. 놀랍게 그 속에서요, 사람을 찾으세요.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의 형상을 사모하는 거예요. 우리를 변화시켜 달라고 야곱처럼 우리를 바꿔주시는 것을 바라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저희를 썩는 밀알되는 삶에서 주님 인생의 꽃을 피게 하셔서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삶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향기가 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저희를 변화시키시며 날마다 죽노라 고백하게 하옵소서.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게 되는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기도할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해 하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보이지 않는 형상이신 못 박히신 그리스도만을 향하여 기도가 이끌림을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